구경의 원만함을 이야기합니다.
讲到究竟圆满，
속질이라는 것은 빠르다는 뜻입니다.
速疾快速，一般
일반 법문이나 종파의 법문은 배우는데 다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宗派法门修学都要很长的时间， 唯独这个法
오로지 이 법만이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不需要很长时间。
기타 다른 법으로 수행을 하려면 무량겁이 걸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其他法门 里面讲修行要无量劫，才能把
그래야만 번뇌의 습기를 다 없앨 수가 있습니다.
烦恼习气淘汰尽。见思烦恼、尘沙烦恼、无明烦恼。
견사번뇌, 진사번뇌, 무명번뇌,
你烦恼不尽， 你怎么能还原？
번뇌가 다하지 않고 어떻게 근원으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妄尽才还原。《华严经》上
화엄경에서는 망상, 분별, 집착이라는 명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讲的是妄想、分别、执着，用这个名词。妄想就 是无明烦恼，
망상은 바로 무명번뇌입니다.
分 别就是尘沙烦恼，
분별은 바로 진사번뇌입니다. 집착은 바로 견사번뇌입니다.
执着就是见思烦
이 명사들은 불교 대사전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恼。这些名词在 佛学大字典都可以能查得到。
다 없애고 나면 견사번뇌가 다 끊어집니다.
淘汰尽，见思烦恼断尽了，就成
바로 아라한을 증득해서 육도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超越六道。
육도 밖에는 바로 사성법계입니다.
六道之外就是四圣法界。
육도가 경계입니다.
六道是个界限，六 道里面叫内凡的凡夫啊，六道里以内的凡夫，
육도 안을 내범이라고 하는데 범부입니다. 육도 이내에 있는 범부입니다.
那四圣法界叫外凡
사성법계는 외범이라고 합니다.
啊。六道以外，他 还是凡夫，他不是圣人。
육도 이외에 여전히 범부입니다. 그는 성인이 아닙니다.
这凡圣差别在哪里呢？
범부와 성인의 차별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한쪽은 진심을 쓰는데 바로 성인입니다.
一个 是用真心，这就是圣人；用妄心是凡夫，妄心用阿赖耶识。
망심을 쓰는 사람은 범부입니다. 망심은 아뢰야식을 씁니다.
要晓得四圣法界里，
알아야 하는데 사성법계 안에는 아람, 벽지불, 보살, 그리고 부처가 있습니다.
阿罗汉、辟支佛、菩萨还有佛，上面还有全用阿赖耶，
위로는 아직 부처가 있는데 전부 아뢰야식을 씁니다.
所以它叫外啊，四圣以外的凡。
그래서 외범이라 하고 사성 이외의 범부입니다.
但是人家虽然用妄心，这个妄心用得很正，
그러나 그들이 비록 망심을 쓰기는 하지만 이 망심을 아주 바르게 씁니다.
很像真心。
아주 진심하고 같습니다.
那为什么 用得很 正、很像真心？
왜 아주 바르게 쓴다고 하고 마치 진심과 같다고 하냐면 다 불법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都是学佛吗？学佛的把佛经上所 讲的理论融归自己的心里面了，往阿赖耶里头，变成阿赖耶的种子。
불경 안에서 말씀하신 모든 이론을 자신의 마음속에 회통해서 돌립니다. 아뢰야식 안에서 아뢰야의 종자가 되게 합니다.
啊，这个行为的时候，这些戒条一条一条都做得清清楚楚，他做得很好，非常像佛
행위를 할 때는 계율, 조목 하나하나를 다 분명하게 실천합니다. 그가 아주 잘해서 꼭 부처님하고 비슷합니다.
啊，所以这个四圣法界叫相似 界，
그래서 사성법계를 상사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비슷합니다.
很像， 做得很像，不是真。
행위 아주 비슷하지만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为什么不是真？没转识成智
왜 진짜가 아니냐면 아직 식을 지혜로 바꾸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啊，他没转得过来。
그들은 아직 바꾸지를 못했습니다.
这就是《般若经》上给你讲的。
이것이 바로 반야경에서 말씀하신 법도 마땅히 버릴진대 하물며 비법이랴입니다.
法上厌舍，何况非法？你看，你把经教里面讲的都做到，做 得那么好， 你还是
경전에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고 아주 잘 실천하지만 여전히 범부입니다.
啊，你可以出离六道， 你出不了十法
육도를 벗어날 수는 있지만 십법계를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界。啊，要想出十法界的时候，要 把这个都放
십법계를 벗어나고자 하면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下。哎，那法上厌舍，佛法也是出十法界，
법도 마땅히 버릴진대 하물며 비법이랴. 불법도 또한 버려야만 십법계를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这个要知道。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啊，所以你看这个经多了不起！
그래서 이 경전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这个经修行的方 法，头一个，它这个经 题上前半 段是果报，后半段是修因。
이 경전의 수행 방법은 제일 먼저 그것은 경전 제목에 있습니다. 앞에 단락 절반은 과보이고 뒤에 단락 절반은 수행의 인입니다.
什么呢？大乘，大乘是智慧， 自性本具的般若智
앞에 단락 절반은 대승인데 대승이 무엇인가 하면 대승은 지혜입니다.
啊，无量寿是德，
자성의 본래 구족한 반야지혜입니다.
庄严是相。那华严经不是一切众生皆有如来智慧德相，
무량수는 덕이고 장엄은 상입니다. 화엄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일체중생이 다 여래의 지혜 덕상을 갖추고 있다고 했습니다.
智 慧德无量寿相，你看这是果上啊，一切众生皆有啊。
지혜가 바로 대승이고 덕은 무량수이고 상은 장엄상입니다.
那我们怎样把它再找回来呢？
이것은 과위에서이고 일체중생이 다 구족하고 있습니다.
清净平等，那是 修
어떻게 이것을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요?
啊。我们修行是清净心。
청정, 평등각, 그것은 덕을 닦는 것입니다.
清净心是从 戒律里头成就，
우리가 무엇을 수행하는가 하면 청정심을 닦는 것입니다.
平等心是从禅定上成，
청정심은 계율에서부터 성취하는 것입니다.
那个觉是从菩提上
평등심은 선정 위에서 성취하는 것입니다. 깨달음은 보리 위에서 성취하는 것입니다.
就是大彻大悟，明心见性。
啊，所以修清净平等觉，证大乘无量寿，
깨달음은 확철대오이고 명심견성입니다. 그래서 청정평등각을 닦는 것은 대승무량수 장엄을 증득하는 것입니다.
你就在经题上啊。所以中国、外国 这一些祖师大德所说的话，
바로 경전의 제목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외국의 조사대덕들이 설하신 말씀이 틀리지 않았고 아주 잘 말씀하셨습니다.
没 错，讲得真好啊！一乘究竟之技术，俗极圆融之经，这个经在佛经里头用得很，
일승의 구경에 지극한 설법이고 속히 원융에 이르는 금언입니다. 이 금을 불경에서는 아주 많이 사용했습니다.
你要 懂得它意思。经是什么意思？经不变。
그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你看，在金属里面 都会氧化，都会变 色，唯 独黄金不变。
금의 의미는 변치 않음을 뜻합니다. 금속은 모두 산화돼서 다 색이 변합니다.
它的好处就在此
오직 황금만 변하지 않습니다.
啊！所以佛法 用金就是 不变
그 좋은 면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에서 금을 쓰는 의미는 바로 변치 않는다는 뜻입니다.
啊，金 身永恒不坏
금신은 영원히 망가지지 않습니다.
啊，真身
진신입니다.
取这个意思啊，并不是真的把它涂成金色。
그 의미를 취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금색을 바르는 것이 아닙니다.
<laughs> 现 在在寺院里，佛像都把它涂 成金色，表法的啊，它真的是那个颜色吗？
현재 사찰에서 불상에 다 금색으로 칠하는 것은
那颜色也并不好看。
그 색깔도 뭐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所以要懂得它是表
그것이 법을 표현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啊，永恒不变 呈现
영원히 변치 않는 성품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럼 이런 몸이 있을까요?
啊。那么这种身有没有呢？
있습니다.
有，实报土就有
실보토에는 있습니다. 제불여래의 실보토에 있고 서방극락세계의 실보토에 있습니다.
啊，诸佛如来的实报土，西方极乐世界实报，所以生到西方极乐世界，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면 그 몸의 상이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你那个身相就永远不变。